노랗게 노랗게 물이 들었어요. 화가 반 고흐는 해바라기 꽃을 너무 좋아해서 자신의 화실을 노란색의 해바라기로 가득 채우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고흐는 열심히 해바라기를 그렸답니다. 고흐는 해바라기 때문에 태양의 화가라는 별명도 생겼대요. 고흐는 해바라기 그림을 그릴 때 동생 테오에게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썼답니다. 해바라기는 빨리 시들어버리기 때문에 나는 매일 아침 일찍부터 해바라기를 그린단다. 상상의 세계가 아닌 실제 보이는 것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려냈기 때문에 활짝 핀 해바라기와 시들어버린 해바라기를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친구들, 우리도 종이 액자에 고흐가 사랑했던 해바라기를 만들어 볼까요? 고흐의 해바라기 종이 액자 준비됐나요? 먼저 배경을 파스텔로 쓱 채색해주세요. 이제 유성 매직을 사용하여 전체적으로 색칠해주세요. 다음은 색연필로 그림을 정리해 볼게요. 자연스럽게 떨어진 해바라기 꽃잎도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액자 형태로 조립을 해볼 거예요. 위, 아래, 좌우를 선에 따라 꾹꾹 눌러 안으로 접어주세요. 각 모서리를 끼워 넣어주세요. 스카치 테이프를 옆면에 붙이면 완성! 액자 형태로 조립이 완성되었으니 해바라기의 자연스러운 질감 표현을 위해 폼클레이를 사용해 볼 거예요. 해바라기의 노란색 꽃잎은 노란색 폼클레이를 납작하게 떼어내어 그림에 붙여주세요. 우와! 폼클레이를 붙이니까 황금빛의 해바라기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빨간색과 검은색 폼클레이를 섞어 어두운 갈색을 만들어주세요. 갈색 폼클레이를 선생님처럼 해바라기 안쪽 테두리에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검은색으로 가운데를 쿵 하고 붙여주세요. 고흐가 사랑한 해바라기 완성! 고흐의 해바라기가 그려진 도안을 완성시켜 보면서 명화에 대해 알아보고 내 작품도 감상해 보세요.